할렐루야. 우리 귀한 시온 찬양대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하실까요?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습니다. 우리 함께 옆 사람하고 인사하시고요. 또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인사하시고, 네, 우리 주님의 탄생을 감사하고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온 찬양대 찬양과 함께 우리 함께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오래간만에 <clears throat> 한 20년 전 사진을 봤어요. 우리 하은이가 갓 태어났을 때, 그리고 한 5살, 6살 때 또 하준이가 태어났을 때, 많은 생각이 되더라고요. 우리 하은이가 태어날 때가 되는데요, 가난한 유학생이었어요. 그때 매스는, 그 매사추세츠에 제가 있는 보스턴은 그 공중보건이 잘 돼서 가난한 유학생에는요 그 모든 시설이 무료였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우리 하은이는 미국 그 하버드 옆에 있는 큰 병원에 가장 큰 독실, 한 40평짜리 독실을 썼거든요. 한 3일 썼는데 그게 아마 비용으로 하면 한 몇만 불 나올 거예요. 그런데 거기를 돈 하나도 안 내고 3일 동안 특실로 그것도 해서 잘 나왔는데요. 문제는 아기를 눕혀야 될 때가 있었는데 이 아기를 눕혀야 될 crib이잖아요. Crib, baby bed. 그게 없는 거예요. 너무 비쌌습니다. 한 600불, 뭐 비싼 거는 1000불이 넘더라고요. 가난한 유학생인 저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에요. 근데 아이가 이제 태어날 순간이 됐는데 아직도 bed crib하고 아이들 이제 출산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했는데 이제 crib이 없어요. 그렇다고 아이를 뭐 침대 위에 누일 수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도 미안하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가장 싼 것들 찾아보는데 인터넷 주는데도 돈이 없어서 어떻게 중고, 우리 같은 경우는 당근이죠. 그런 중고 사이트 찾아서 한 60불, 70불 그 안쪽으로 기억하는데 정말 허름한, 그래도 좀 단단하지만 매우 허름한 crib을 샀습니다. 조립을 해주는데 물론 아내는 그것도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하지만 첫 아이인데 마음이 싸한 거예요. 미안하고. 그래서 그리고 아이가 그 정말 그 캠브리지 hospital의 가장 특실, 그 화려한 특실에 있다가 저희 집 그 기숙사 단칸방에 그리고 작은 그 허름한 crib 위에 누워 있는데 참 제 자신이 좀 미안하고 초라하고 부끄럽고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 태어났다고 사람들이 이제 구경하러 오잖아요. 근데 그 아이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괜히 그 crib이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런 그 아이들의 사진을 어제 보고 있다가 지금 아이들이 너무 잘 커갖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어엿히 성장한 아이들을 보면서 또 그렇게 가난한 정말 유학생이었는데 제가 지금은 뭐 대상동교회 <laughs> 담임 목사가 되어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 있는 그 오랜 시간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우리 가족과 함께 했구나. 야, 우리 딸이 그렇게 잘 자랐구나. 참 우리가 하나도 없는데 정말 미국에서 뭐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뭐 학교에서 돈 받는 걸로 겨우 근근히 생활하다가 개척하고, 돈 있어서 개척한 것도 아니고 또 와서도 개척하고, 정말 어떻게 살았지? 야, 우리가 어떻게 살았을까? 근데 그 20, 30년에 20년 가까이의 그 생활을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함께 했구나라는 고백이 들었어요. 오늘 천사는 우리를 위해서 구주가 탄생하셨는데 그 구주가 정말 우리의 구주야. 다른 이의 구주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 구주가 나셨다고. 바로 너희를 위해서. 이것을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찾아간 사람들이 있죠. 누굴까요? 목자들입니다. 여러분, 당시 목자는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사람들이었어요. 보통 가족도 없었죠. 버림받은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가족이 없으니 호적하러 갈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들에 그냥 양들과 함께 있던 거예요. 처지가 누구와 함께 누구와 비슷할까요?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죠. 이제 아기가 태어날 때가 되었는데 저는 그나마 사회 보장이 미국은 잘 돼 있어서 그것도 가난한 학생이지만 특실에서 낳는다 아이를 마구간에서 지붕도 없이 그 을씨년스럽고 냉기 가득한 곳에서 첫 아이를 받아야 했던 요셉과 마리아이죠. 그런데 그들과 가장 비슷한 사람들이 목자였어요. 그래서 오늘 천한 목자들에게 가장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인데 정말 그 놀라운 하늘의 빛이 우리를 비출 때 얼마나 두려울까요? 그래서 목자들이 너무 두려워 떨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이렇게 말하죠. 야, 두려워하지 마. 이것은 너희를 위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야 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의 핵심은 뭐냐? 바로 11절 말씀인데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너희를 위하여.
너희가 이 크리스마스 사건의 주인공이라는 겁니다. 너희 목자를 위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아니, 온 세상을 위한 구원자가 나셨다면 그건 우리와 별로 관련 없는 일 아닌가요? 저 궁에 있는 사람들이나 유대 왕가에게나 좋은 일이지 왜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할까요? 어떻게 그것이 나를 위한 사건이 될 수 있습니까? 이렇게 궁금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가 이렇게 말하죠. 야, 이 크리스마스 이야기가 왜 너희의 이야기인 줄 알아? 너희가 주인공인 줄 알아? 그 표적과 증거가 뭔 줄 알아? 그래서 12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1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 하더라. 하더니 어떤 표적이라요? 이 메시아가, 이 구원 사건이 바로 너희를 위한 거야. 그 표적이 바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목자들이 이 표적을 찾아 나섰는데요. 이 표적을 찾기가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강보라는 건 이제 보자기 같은 거에 아이가 어디에 누워 있냐고요? 구유예요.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 사건을 항상 로맨틱하게 뭐 그냥 여기도 뭐 이렇게 구유에 누워 있는데 구유에 빛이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유에 무슨 빛이 나요? 구유는 빛이 안 나요. 뭐가 납니까? 냄새가 나죠. 우리가 하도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너무 오랫동안 로맨틱하게 들어갔고요. 본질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럼 구유는 말 밥통이에요. 세균 덩어리예요. 그런 그 아이가 태어날 때요, 너무 연약하기 때문에 그 태어나는 곳은 병원에 대부분 이 세균 프리 지역입니다. 그런데 이 세균 덩어리, 그 말 밥통 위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구유에. 문제는 이 광경을, 표적을 찾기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쉬웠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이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찾으러 어떻게 갔을까요? 저기 성전에 갔을까요? 으리으리한? 아니면 황금이 넘쳐있는 왕궁에 갔을까요? 거기는 이런 장면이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갈까요? 당연하죠.
마구간을 갔겠죠? 근데 여인숙과 같이 있는 가장 가난한 마구간들, 베들레헴에서 가장 가난한 여관, 그리고 마구간에 있는 거기 두세 개뿐이 없어요. 거기 가면 돼요. 왜? 여러분, 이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는요, 냄새나는 발 밥통 위에 한 신비로운 생명이 누여있다. 거기는 가장 가난한 동네뿐이 없어요. 마구간. 그리고 지붕에 별이 보여요. 우리 20절을 보면 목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다는 거예요. 뭐냐면 정말 내 사건이네요. 나를 위한 구원 사건이네요. 기뻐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14절처럼 더 이상 이 땅의 그 두려움을 아니라 하늘에는 영광, 땅에서는 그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두려움이 없는 충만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구유에 누우신 아기가 정말 나를 위한 구주라는 것을 깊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도 이 강보에 누여있는 예수를 통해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평화를 누리십니까? 여러분, 목자들이 마구간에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마구간이 어떤 곳인가요? 그 목자들의 일터예요. 목자들도 배고프면 뭐 어디 갈 데 없으면 그 말구유통 거꾸로 놓고 거기에 컵라면 해서 뭐 다른 거겠지만 해서 먹어요. 자기 식탁이에요. 자기들도 힘들면 그 마구간에서 쉬고, 심지어 마구간에 그 지붕 없는 마구간에서도 추면서 몸을 옵삭거리면서 잠을 잘 수밖에 없어요. 마구간은 그들의 삶이에요. 삶의 공간이에요. 그 삶의 공간에 가장 거룩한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아기로 태어났다는 거는요, 영원한 시간의 제약을 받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이 인간의 시간 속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사시는 거예요. 30년 동안 그렇게 예수는 가난한 목수의 가난한 연약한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로 그래서 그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야말로 그들의 구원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바로 자기같이 외롭고 가난하고 버려진 모습으로 나의 삶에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상관이 있고요. 그 아기 예수가 진정한 표적입니다. 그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할까요? 마태복음 1장 23절, 우리는 3주 동안 이 역사를 배웠잖아요. 임마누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네, 그 구원은 우리와 함께함으로 얻는 구원이에요. 전 인격적인. 그런데 어떻게 함께하요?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나의 삶의 처소로 내려와야죠. 그래서 그는 하늘의 본체 영광을 다 버리고 지극히 낮은 곳에, 가장 가난한 곳에, 가장 연약한 아기로, 그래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태어난 것입니다. 그래야 나의 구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저께 아이들이 자라는 사진을 쭉 봤는데 우리 하준이한테 야, 이거 너 사진이야. 하준이가 제가 이렇게 잘생겼어요? <laughs> 막 그러는데요. 그 사진을 하나하나 이제 벌써 10년, 15년 된 사진을 바라보면서 저의 정말 그 가난함, 그 다음에 연약함, 또 허물이 어떻게 그 15년 아이들과 함께 하나, 물론 아직도 가난하고 아직도 연약하지만 하나님 어떻게 나와 함께 하셨는지가 그 역사가 쫙 보이더라고요. 여러분도 혹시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처럼 세상에서 버림받은 적은 없었습니까? 여러분의 신혼 때는 어땠어요? 여러분 신혼 때 그냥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아파트로 시작하셨나요? 아니면 전세로 시작하셨나요? <laughs> 아니면 정말 가난한 반전세 월세로 시작하셨나요? 그래서 호구조사할 수 없으니까. 네. 정말 저는 가난한 월세로, 이 가난한 월세라고 할 수 없죠. 보스턴 월세 너무 <laughs> 비싸갖고 시작했는데, 지금 내 집은 아니지만 참 편안한 곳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살아오셨어요? 여러분은 요셉과 마리아처럼 남모르는 버림당함, 그 소외감으로 살아오실 때 어떻게 그걸 극복하셨고요? 어떻게 인간의 질병, 아픔의 문제를 어떻게 이기고 살으셨고, 정말 남 모를 수 없는 침대에서 혼자 눈물 흘리는 그 눈물의 세월을 어떻게 겪어오셨어요? 혹시 두려워했던 목자들처럼 누군가가 그 말구유에서 나는 그 냄새 때문에 허물 많은 나의 모습을 들키지 않기 위해 혹시 두려워하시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위한 구원자가 오신 표적이 여기 있다는 거예요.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 가장 낮은 버림받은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렇게 아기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해 오셨어요. 그래서 참 하은이가 태어났을 때 철 하나도 없던 아빠가 아직도 철이 없는 부분이 있지만 그 하은이와 함께 잘 하나님께서 만지시고 보듬어 주시고, 그래서 우리 하은이가 성장한 것처럼 저를, 우리 가정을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이만큼 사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 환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가난한 신혼 시절이 있었지만, 다 누구에게도 다 버림받은 철저히 혼자였던 시기가 있겠지만, 지금 하나님이 그 오랜 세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로 우리를 초청해 주신 건 아닐까요? 만약 그 증거와 표적이요, 금박의 화려한 크립에, 요새 보니까 아이들 제품이 너무 비싸갖고요, 아이들 침대가 1,000만 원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런 아이들 크립에 누워있는 아기, 혹은 황금 박스에 누워있는 아기가 증거였다면 목자들이 이걸 찾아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 찾은들 그 목자들과 무슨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거기에 무슨 구원의 의미가 있겠어요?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인데요. 거기에 무슨 함께함이 있어요. 그런데 만약 우리 땅에 있는 우리에게 지극히 높은 곳의 영광, 그 놀라운 영광이 가장 낮은 곳에 비칠 때 비로소 지극히 높은 곳엔 영광이 있고 땅에 우리에게는 그래서 비로소 한량없는 기쁨이 있는 건데, 이게 표적인데, 만약 땅에 있는 지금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이 기쁨이 없다면, 이 평화가 임하지 않는다면, 혹시 우리가 오늘 이 크리스마스의 표적을 다른 곳에서 찾기 위함이 아닐까요?
그때 로마 많은 사람처럼 예수님이 태어났다는 소식이 들을 때 로마의 궁궐, 유대의 궁궐은 난리가 났어요. 혼돈으로. 왜? 권력자가 태어난 것이니까. 그렇게 오해하니까. 그렇게 대제사장들은 십자가에 들린 예수, 정말 우리의 모든 가난과 저주를 담당하기 위해서 한없이 자기의 모든 물과 피를 흘려가고 있는 그 예수께 표적을 말합니다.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럼 내 스스로 구원해봐. 표적을 요구해요. 예수님 그 표적 보일 수 있었어요. 예수님 손가락 하나만으로, 아니 눈짓 하나만으로 그 대제사장들과 로마 병정들을 한 번에 싹 무찔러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 그렇게 안 하셨어요. 예수님의 표적은 바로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그 몸에 한 방울의 피와 물도 남김없이 십자가에서 그 보혈의 피를 우리 위해 다 흘려주고 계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사망 권세에 들어가서 무덤에 들어갔지만 그 사단의 무덤의 권세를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이것이 표적입니다. 백성들도 예수에게 표적을 원합니다. 죽은 자를 살리신 표적을 보고, 오병이어로 2만 명을 먹이신 그 표적을 보고, 야, 이 표적이면, 이 증거면 그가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겠다. 그래서 예수를 왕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예수를 쫓아가요. 부활 예루살렘까지. 그런데 그는 결국 예수가 다시 한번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그 우리의 모든 가난과 고통의 역사를 감당하고 종국에 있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줄 때 바로 그 유대인들은 그 표적을 보고, 그거 우리 표적 아니야. 차라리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외치죠. 이 세상의 권력과 힘으로 높아지려는 자들에게 권력과 힘이 주어지는 그 안전과 보장으로 평화를 얻는 사람들에게 강보에 쌓여 누워 있는 아기는, 십자가에 죽으신 구원자는 거친 돌입니다. 표적이 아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구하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이다.
오늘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날 구유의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이 예수가 여러분에게 진정한 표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직도 우리는 우리의 모습 속에 강보에 쌓여있는 아기를 봅니다. 저도 50이 벌써 많이는 아니군요. 52 넘었지만 아직도 연약한 아기의 모습이 있어요. 우리 교회도 134년이라고 하지만 아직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 많은 모습이 있어요. 아직도 우리에게는 질병이 있고 고통의 끊임이 없고 아직도 우리에게는 버림당하지 않을까 두려움이 있어요. 10대나 20대나 30대, 특히 60대는 더 그 고통이 두려움이 심해요. 우리가 어디서 이 인간의 모든 문제 속에서 평강을 얻을 수 있을까요? 평강. 구유에 놓여있는 아기가 이제 십자가에서 내 모든 질고와 죄와 저주와 죽음까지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다 물과 피를 다 내어주셨습니다. 가장 낮아지셨어요. 그럴 때 우리에게 평화가 임했습니다. 적어도 오늘만큼은 높은 곳 바라보지 맙시다. 거긴 평화가 없어요. 인간이 높아지려 한 순간 인간의 모든 평화는 깨지기 마련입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허락된 그 낮은 곳, 그리고 우리 이웃에게 아직도 아파하는, 고난당하는 우리 이웃의 낮은 곳, 그곳에 가서 다시 한번 구유에 나신 강보에 누여있는 예수를 보고 가장 기뻐하고 가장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